안녕하세요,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정말 뚝딱 만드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빈대떡입니다. 거피한 녹두, 여러분 씻지 마세요. 씻지 말고 찬물에 이 정도 물 받아서 1시간만 불리면 요렇게 돼요. 근데 이게 거피를 해놨기 때문에 너무 영양분이 많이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하면 요렇게 이제 껍질 조금 남은 거 있죠. 이건 안 보여드릴게요. 그냥 얌전하게 여기다 해볼게요. 요렇게 씻어내시면 돼요. 한 몇 번만, 한 세 번만 이런 식으로 헹구면 됩니다. 한 세 번 헹궈 올게요. 한 번 했으니까 두 번만 더 할게요. 물가남을 잘 해드리기 위해서 일단 채반에 물을 빼시고요. 마른 녹두 500 했어요. 여러분 이거 한번 하기 어렵진 않지만 좀 번거롭잖아요. 해서 냉동 딱 시켜 놓으세요. 소분해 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. 아이들이나 손주들 갑자기 왔을 때요, 냉동에서 꺼내 놓으셨다가 부쳐보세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신박합니다. 녹두, 마른 녹두 500이었어요. 물 일단 200 해볼게요. 굉장히 조심스럽게 물을 넣어야 돼요. 어림도 없을 것 같지만 해볼게요. 이렇게 빡빡하게 갈아줘야지 맛있어요. 물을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. 안 갈아질 것 같지만 잘 갈렸죠? 자, 곱게 갈아야 돼요. 지금까지는 좀 센 버전으로 했습니다. 약한 버전으로. 굉장히 고와야 돼요, 여러분. 쏟아주시고요. 기가 막히게 잘 됐죠? 녹두전 제대로 하려면은 고사리 있어야지, 돼지고기 있어야지, 숙주 있어야지, 뭐 엄청나게 복잡하잖아요. 꼭 이렇게 해보세요. 완전 신박합니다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습식 쌀가루예요. 예전에는 쌀이랑 함께 갈았어요. 근데 그러실 필요 없어요. 습식 쌀가루. 이때 소금 조금 하고 구시다 넣으셔도 됩니다. 맛있습니다. 좀 이따 또 간을 보겠습니다. 쌀가루를 다 풀어주세요. 얌전하게 잘 저어주시고요. 간을 보세요. 간이 거의 안 됐어요. 소금, 고시다. 이렇게 여러분 기호에 맞추세요. 또 충분히 저으세요.
이렇게 썰어놨습니다. 듬뿍 넣으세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부치기만 하면 돼요. 빈대떡의 특징이 기름을 정말 많이 써야 돼요. 근데 저는 그렇게 많이는 안 쓰겠지만 알아서 하십시오. 그리고 불을 너무 약불에 하시면 안 돼요. 이따 보여드릴게요. 얼만큼 노릇노릇해야 맛있는지. 위에가 살짝 익을랑말랑 할 때
와우, 맛있겠다.
너무 빨리 뒤집으면 안 됩니다. 밑이 이렇게 다 됐을 때 이게 어려워요. 이 전하기가. 앞뒤가 노릇노릇해야 돼요. 그리고 기름이 충분히 좀 먹을 수 있도록. 이 정도 안 돼요, 여러분. 정말 더 노릇노릇노릇해야 돼요. 좀 더 할게요.
와우, 맛있게 생겼네.
후, 진짜 맛있겠죠? 깜짝 놀라게 맛있습니다. 대파를 듬뿍 넣으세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좀 더 노릇노릇하게 구세요. 여러분, 정말 녹두전 힘들게 하지 마세요. 진짜 맛있어요. 꼭 만들어 보세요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